예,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에 있는 수백초등학교로 가는 곳입니다. 시골에 있는 아주 작은 아담한 학교인데요. 운동장이 있고 운동장 축구장 골대 뒤쪽에 이와 같이 작은 공원이 있는데 공원에 파손된 석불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식기법의 석불과 광배로 보이는데요. 파손이 되었지만 고려시대 정도에 조성된 걸로 보입니다. 하부에 연화대석이 있는데 이 연화대석은 석불대자의 연화대석은 아닌 것 같고 석등부재로 보이는 연화대석입니다. 그리고 석불좌상이 파손된 상태로 있는데요. 항마 촉진을 취하고 있는 수인의 모습이 보이고요. 몸통은 다 파손이 된 상태고 그 이후에 이와 같이 불두가 올라가 있는데 눈, 코, 입이 파손이 심해서 원래 모습은 알 수 없지만 눈과 코와 입이 있었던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귀가 아주 길다랗게 조각이 되어 있고 머리 위에 육계가 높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조각 기법이 아주 정연합니다. 원래대로 남아 있었다면 고려 초기 정도로 추정되는 그런 석불좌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광배가 있는데요. 아주 크지는 않지만 이 불상과 짝을 이루었던 광배로 보이고요. 두광과 신강이 잘 표현되어 있고 두광 뒤편에는 연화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두광과 신광 주변으로 화염문까지 아주 정연하게 잘 조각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뒤편은 잘 다듬은 상태입니다. 어쨌든 초등학교 내에 이와 같이 석불좌상과 광배가 있다는 게 아주 독특합니다. 저도 정확하게 자료조사를 하지 않고 인터넷을 보고 찾아왔는데요. 이 석불좌상의 출처와 조성 시기 이런 것들을 좀 면밀하게 파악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횡성 지역에 있다는 것은 횡성의 고려시대의 불교 문화를 우리들에게 전해준다는 점에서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파손된 게 좀 아쉽네요.